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최근 3년 반 동안 4만 명이 넘는 개인이 지방저가주택을 17조 원 가까이 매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 구입 상위 10명의 다주택자는 해당 주택을 915가구나 매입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위원회 민홍철 의원이 국토교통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서 지난 2019년부터 2022년 7월 말까지 지방에서 공시가격 3억 이하 주택을 2건 이상 구입한 개인이 4만 1,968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입한 주택은 11만 4,670가구에 구매 금액이 총 16조 9,062억 6,500만 원에 달했습니다. 주택을 구입한 지역은 경남이 2만 3,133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충청남도와 경북, 충청북도 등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 구입 건수 기준으로는 상위 10명의 다주택자가 1인당 평균 90가구 이상을 구입했으며 최다 구매자는 1982년생으로 1억 원 안팎의 지방저가주택 137세대를 매입했습니다. 민홍철 의원은 정부의 종부세 완화 방안은 지방 부동산 시장의 투기 세력을 마음껏 풀어주는 것과 마찬가지라며 지방주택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진정성 있고 세심한 주거안정 정책이 마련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 주택 보유수 상위 1%에 속하는 다주택자들이 평균 7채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며 최근 몇 년 사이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다주택자들의 양도차익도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박상혁 의원이 통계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서 국내 주택 소유 상위 1%에 속하는 14만 6,966명이 보유한 주택수는 106만 3,608채로 1인당 평균 7.2채로 집계됐습니다. 다주택자들은 2020년 들어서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주택을 매도한 양도차익이 크게 늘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2주택자들이 2018년에 1조 969억 원의 양도차익이 생겼으며 2020년에는 4만 2천 건을 거래하면서 양도차익 3조 9,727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다음으로 3주택자도 2020년에 2만 9천 건이 거래되면서 2조 2,516억 원의 양도차익을 얻었습니다. 박상혁 의원은 정책 시행 과정에서 강남 3구 집중 등 부동산 시장 양극화 현상을 완화하기 위한 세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고 있지만 다주택자 비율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에서 지난달 집합건물 다소유 지수가 한 달 전보다 0.03% 증가한 16.2%로 집계됐습니다. 해당 통계는 아파트와 다세대, 오피스텔 등 집합건물 소유자 중 두 채 이상 소유한 사람 비율을 나타내며 작년 말까지 감소세를 보이다가 올해부터 다시 1월과 3월 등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현재 다주택 비율이 증가하는 이유 중 하나로 정부의 다주택자 규제 완화 기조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가 취임 직후인 지난 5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1년 유예하면서 다주택자 매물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감소하는 보유세도 상당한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